안녕하세요, CIEN입니다. 오늘 아침 뜬금없이 디아블로포 추가 오픈베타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일정은 다음 달 오월 십삼일 오전 네 시부터 십오일 오전 네 시까지 칠십이 시간 동안 서버가 오픈되는데요. 누구나 피씨, 엑스박스 시리즈, 플레이스테이션까지 모든 플랫폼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선 이번 서버슬램 기간에서 지난 베타 테스트와 다른 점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지난 베타 테스트의 데이터가 남아있지 않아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며 기간 종료 시 데이터 삭제. 두 번째로 지난 테스트의 레벨 제한은 이십오였지만 이번 서버슬램은 더 축소된 최대 레벨 이십. 세 번째로 전설 아이템의 획득 확률이 조정되었고 정식 출시 버전에 적용될 실제 전설 아이템 획득 확률이 적용. 마지막으로 지난 테스트 이후에 적용해온 인게임의 밸런스, 버그 수정 및 업데이트가 적용되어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잠깐 업데이트를 요약하자면 던전에서 이동하는 시간과 동선이 너무 불필요하게 길었던 점 수정, 던전 내 각종 이벤트 등장 확률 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대폭 상향, 밸런스는 야만용사의 기본 피해 감소 상승, 소용돌이 소모값 증가, 데미지 증가, 드루이드의 동료 피해 큰 폭으로 상향, 궁극기 쿨 타임 감소, 변신 기본기 개선, 강령술사의 하수인을 더 자주 소환해줘야 하도록 하향, 고유 패시브 효과 상향, 시체 폭발 하향, 도적의 기만 스킬 상향, 지속 기술 상향, 주입 기술 상향, 원소술사의 번개줄기 상향, 연쇄 번개 하향, 화염 기술 상향, 이런 밸런스 패치가 있었는데요. 이 밸런스 패치를 본 제 한 줄 소감으로는 유저들의 반응을 거진 수렴한 것으로 보여 일을 열심히 한다라는 느낌을 받긴 했으나 인파이팅 변신 드루이드는 언제... 아무튼 이쯤에서 나올 반응을 예상해보면 누구나 참여 가능이라면 난 아직 안 샀는데 해봐야겠다, 난 이미 샀고 지난 베타 테스트도 참가했는데 이번에도 이십 레벨 제한이면 정발 후에나 해야 되나? 이런 반응이 예상되는데요. 누구나 가능하다는 것을 보면 아직 고민 중인 유저분들도 한번 찍먹해보시는 게 가능할 것이며, 저처럼 이미 구매했고 지난 베타 테스트를 헤비하게 참여해서 이십오 레벨 제한까지는 완벽하게 익혔더라도 꼭 참가해야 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백그라운드는 지난 베타 테스트 당시 아샤바를 직접 try했던 장면입니다. 아샤바는 인게임 권장 이십오 레벨의 레이드 보스여서 당시엔 이십 레벨 초반의 캐릭터들이 모여 try를 했을 때 제한 시간 안에 잡지 못해서 놓치는 경우가 생겼었습니다. 이번 서버슬램엔 이 아샤바의 목에 한정 보상을 걸어놓았네요. 이번 서버슬램에서 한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보상들을 위에서부터 살펴보면 칭호, 초기의 사상자, 한 캐릭터로 키오 바샤드에 도달하면 획득. 이건 십 레벨이 되기도 전에 도착하는 첫 번째 대도시에 발을 들이면 되는 거니 자동 획득이나 다름없고, 이십 레벨 달성 시 부지런한 항해자 칭호와 베타 늑대 가방 꾸미기 아이템이 이번 서버슬램 기간에만 뿌려질 예정이고, 그리고 상단의 스크린샷에 보이는 말의 꾸미기 아이템인 아샤바의 절규 탈것 노획품이 이번 서버슬램에서 아샤바를 처치하면 얻을 수 있는 한정 보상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박 삼일 동안 고작 칠십이 시간만 열어놓을 거면 이십 레벨 제한 락 같은 거 걸지 말고 코리안 게이머들이 컨텐츠 소모를 얼마나 빠르게 할까 그런 것도 좀 테스트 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괜히 또 쪼렙 구간만 열어서 이 장르 특성상 느릿느릿한 구간을 다시 반복하게 한다면 많은 의미가 함축된 재미없네가 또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싶네요. 아무튼간에 저는 이번 베타 테스트 때도 만렙인 이십 레벨을 달성해서 아샤바를 try해보고 전설 아이템 파밍 난이도는 어떤 체감일지, 개발 마무리 단계니 이제는 윤곽이 드러날 초반 스타팅 캐릭터로 좋을 캐릭터 선정, 이 세 가지 주제를 담아 후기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정식 오픈 때 유튜브 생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